카메라와 조명을 지워줍니다. 좌측 상단에서 Texture Paint 모드로 바꿔줍니다. 해상도는 이천사십팔 피엑스로 맞춰주세요. 배경색을 가장 하얀색으로 지정합니다. 다음은 브러쉬 불러오기를 합니다. 준비된 이미지를 차례차례 여섯 장을 불러옵니다. 다음으로 브러쉬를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매핑 방법을 스텐실로 바꾸어줍니다. 이미지의 크기를 적당히 조절 후에 브러쉬로 칠해줍니다. 브러쉬의 크기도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섯 면 모두에 각각의 이미지를 불러와 브러쉬로 계속해서 칠해줍니다. 다시 매핑을 이전으로 돌려놓고 정육면체를 사방으로 움직이면서 확인합니다. Object 모드로 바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종이 도안으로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텍스처를 No Texture에서 From Material로 바꿔주고 해상도를 조금 조정해줍니다. 설정을 마쳤으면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종이 전개도를 다른 모양으로 전개해 보겠습니다. 각각의 솔기를 지정한 후 Mark Seam을 눌러서 솔기를 확정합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내보내기를 합니다. 폴더를 지정한 후 Export Paper Model을 클릭합니다.
아까와는 다른 모양의 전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